수익률 491%, 2023년 월드컵 트레이딩 챔피언십 전세계 수천 명의 트레이더들을 제치고 1등을 차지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이반 셔먼이라는 quant 단타 트레이더인데, 이 사람은 복잡한 차트 분석 없이 단 한 가지 지표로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했는데요. 그 전략은 바로 볼린저 밴드입니다. 그는 캔들이 바깥으로 튀어나올 때 이 순간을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반 셔먼은 이런 타점들이 보일 때마다 기계적으로 매매하면서 단기간에 초단타 매매로 시드를 5배를 불리고 세계대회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그의 매매법의 장점만을 활용하여 초보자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지표를 제작했습니다. 제가 만든 이 매매 기법을 활용한 지난 5월달 매매 내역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5월 1일 총 3타점 78% 익절, 5월 9일 이더리움 959% 익절, 5월 10일 22% 익절, 5월 15일 146% 익절, 5월 19일 36% 익절, 5월 28일 85% 익절, 5월 30일 56%. 전부 지표 하나만을 활용해서 만든 수익들이고 5월 4일부터 6월 2일까지 한 달간 수익률은 186%, 누적 손익은 20만 7,374달러, 한화로 2억 8,600만 원입니다. 볼린저 밴드 지표는 정말 단순하면서 강력한 지표이지만 대부분의 선물 투자자분들이 볼린저 밴드의 10%도 사용하지 못하면서 정한 규칙이 어긋나고 감정이 들어가며 손절을 반복하게 되고 결국엔 청산을 당합니다. 이 악순환의 반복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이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전부 없애고 초보자가 볼린저 밴드를 100% 사용할 수 있게 재탄생했습니다. 300명이 넘는 팀원분들에게 모두 전수해드렸고 결과는 이 많은 수익 인증들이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 지표 저 지표 써보면서 어려운 매매 그만하시고 단순하면서 강력한 이 단타 매매 기법을 습득하셔서 손실 복구는 물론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매매 지표, 기초부터 심화과정까지의 강의들 전부 고정 댓글 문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볼린저 밴드 지표를 활용해서 타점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5분봉 차트입니다. 지표는 고래와 개미 볼린저 밴드 지표를 적용해주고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은 200일 이동평균선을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200일 이동평균선은 노란 선을 보시면 됩니다. 200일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강력한 지지, 저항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같이 보면 타점을 잡기 훨씬 더 수월합니다. 먼저 롱 포지션 진입 예시입니다. 캔들이 하단 밴드를 뚫고 buy 시그널이 출현했습니다. 그리고 STC buy 또 출현하고 거래량 지표는 과매도 구간 시그널 체크되었습니다. 오른쪽 상단 테이블을 보면 RSI 수치도 70 미만입니다. 롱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목표가는 15%에서 20% 구간에서 절반 익절하고 200일 장기 이평을 돌파해주는지 지켜봅니다. MACD golden cross도 출현했습니다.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50% 수익 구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숏 타점 예시입니다. 캔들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sell 시그널이 출현했습니다. 그리고 STC sell 시그널까지 출현 후 거래량 지표는 과매수 시그널이 출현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 RSI는 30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해줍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200일 장기 이평 지지받는 구간까지 목표가를 잡아두고 약 45% 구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타점입니다. 비트코인 5분봉 차트고요. 지금 현재 double top 패턴 곡선 돌파 나오면서 200일 이평선도 돌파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앙밴드 기울기도 강하게 아래쪽을 향하고 있고 중앙밴드 터치하고 sell signal도 출현했습니다. STC sell도 지금 체크되고 바로 숏 포지션 진입해 보겠습니다. 50배 비중은 20% 숏 포지션 진입했습니다. 목표 수익률 도달했습니다. 여기서 수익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33.89% 19,091달러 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방금 타점 정확하게 여기서 잡아서 큰 하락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어서 상승 타점을 잡아보려고 했으나 미장 시작하고 큰 하락이 이어지면서 만약 여러분이 못 보고 타점을 놓쳐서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타점은 계속해서 나오는 지표입니다. 하락하던 중 다시 밴드가 모이면서 수렴했습니다. 그리고 밴드가 확장하며 발산 타점이 한 번 더 나와주었죠. MACD dead cross도 출현하고 중앙 밴드를 이탈하며 타점이 나왔습니다. 이 타점을 잡았더라면 50배 기준 약 40% 수익 마무리할 수 있는 타점이었습니다. 자, 결론은 지표를 활용해서 타점을 잡는다면 하루 목표하던 수익은 전부 챙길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라고 하더라도 언제 사고 언제 팔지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매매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지표 공유받고 전부 배워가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문의 링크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장을 항해하는 혹등고래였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인내심이나 집중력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30초짜리 쇼츠 영상도 그냥 넘기는데 이렇게 끝까지 다 보신다는 게 쉬운 게 절대 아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특별하게 말씀드리자면 트레이딩이라는 걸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운에 맡기는 도박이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차트 분석 방법, 작도 방법, 패턴 분석 방법 이런 걸 알아두시면 더 나아가서 하루 목표 수익률 정하기 혹은 한 달 시드 2배 챌린지 등 좀 체계적으로 자산을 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제처럼 운에 맡기는 그런 비확실한 매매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올해 시장에서 돈 벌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공부방에 일단 들어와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하나로 누구는 발산장에서 청산당하고 누구는 하루 30만원, 50만원씩 꾸준히 벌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입장은 조건 없이 무료로 가능하니까 혼자 잘못된 방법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400명 넘는 저희 팀원분들과 함께 같이 배워나가시면 됩니다. 방법 익히는데 두세 달도 안 걸려요. 그 정도 투자해서 돈을 버는 치트키를 배우시는 건데 이 정도도 못하면 돈 벌 자격 없습니다. 신청하시면 안내 드릴 거니까 지금 당장 클릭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